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District P의 공대선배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라즈베리 파이를 PC에 백업하는 법을 배워볼 겁니다. 요것이 중요한 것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라즈베리 파이에 다른 운영체제나 아니면 라즈베리 파이의 설정을 바꿔줘야 할 때, 요때 이제 미리 백업을 해두지 않으면은 다시 원래 raspbian을 설치하려고 하면은 이걸 처음부터 다 하나하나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. 지금 여러분들 라즈베리 파이의 설정도 굉장히 잘 돼 있죠. 와이파이도 그렇고 원격 설정도 그렇고 한글도 그렇고요. 이런 것들을 다 새로 해줘야 되면은 굉장히 불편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 다른 운영체제, 레트로파이나 아니면 NAS를 사용하기 위한 운영체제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서 한번 활용을 해볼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백업을 해두면은 굉장히 편리합니다. 또 백업하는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. 네, 그러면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라즈베리파이 이미지를 백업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라즈베리 파이를 켜서 백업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요 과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우선 라즈베리 파이를 켜주시고, 자, 여기에 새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백업 확인이라고 하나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백업을 하고 다시 복구를 했을 때 요 파일이 있으면은 백업이 잘 된 거겠죠? 네, 그래서 요거 확인용으로 하나 해준 거고요. 여러분들은 여기 과정은 따로 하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라즈베리 파이의 전원을 끄고, 네, 이 라즈베리 파이에서 이 SD 카드를 분리를 하겠습니다. SD 카드를 분리를 해주시고, 네, 64GB짜리 SD 카드입니다. 이 SD 카드를 요 SD 카드 리더기에 넣고, SD 카드 리더기에 넣고, 이 SD 카드 리더기를 이제 윈도우가 깔려있는 여러분들의 PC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바로 연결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연결이 잘 됐죠. 자, 이제 그 SD 카드 리더기를 이제 PC에 연결을 하셨으면은 구글에서 프로그램을 하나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구글에서 저랑 똑같이 타이핑을 하시면 됩니다. Win32 Disk Imager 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네, 이렇게 나오죠. 여기를 클릭을 하셔서 네, 요 Win32 Disk Imager라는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다운을 받으시고, 네, 다운로드가 되고 있죠. 자, 쭉 기다리시면 됩니다. 네, 다운로드가 완료됐습니다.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줍니다. 네, agreement 하고 shortcut 만들고, 네, install을 해줍니다. 이 프로그램은 이제 그 SD 카드 안에 있는 그 모든 파일들을 그대로 이미지 파일로 만들어서 백업을 시켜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raspbian 설치할 때 이미지 파일을 받아서 이걸 에쳐갖다 SD 카드에 구워줬죠. 그 과정을 역으로 수행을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모든 라즈베리파이 안에 있는 하드웨어 설정이나 소프트웨어 설정 이런 것들을 다 그대로 이미지 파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설치가 다 됐으면은 이것을 실행을 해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. 이미지 파일. 자, 여기 이 부분은 목표로 하는 그 이미지 파일을 적어주는 것이고, 여기 디바이스는 그 SD 카드가 지금 연결되어 있는 그 드라이브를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드라이브에 지금 연결이 잘 돼 있으니까 디바이스는 E로 두시고, 자, 여기 찾아보기를 누르셔서 여기에 이제 파일 이름을 아무거나 그 이미지 파일로 해주시면 됩니다. rpi, 여기서는 rpi 백업이라고 해두겠습니다. 그래서 열기를 하고, 그 다음 요 read를 누르시면 됩니다. 굉장히 좀 오래 기다리셔야 되는데, 자, read를 누르고, 자, 1시간쯤 걸리게 나오네요. 자, 이게 왜 이렇게 걸리는가 하면은, 여러분들 라즈베리 파이는 지금 그렇게 많이 쓰시지는 않았을 겁니다. 용량을 막 한 1기가, 2기가 정도 사용을 하셨을 건데, 이미지 파일 만들 때는 그 64기가짜리 이미지를 바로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용량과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요 용량을 라즈베리 파이에서 실제 사용하고 있는 것만 따로 이제 이렇게 해서 줄여가지고 하실 수는 있는데 상당히 복잡합니다. 그 과정이. 그래서 그렇게 추천해드리지는 않고요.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요청이 있으시면 한번 해드릴 수는 있는데 굉장히 좀 복잡하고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조금 용량이 더 들더라도, 용량과 시간이 더 들더라도 마음 편하게 요 과정을 하는 게 제 생각으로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영상이 1시간이 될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빨리 돌리고 바로 이제 다 되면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다 구워졌죠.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순식간에 된 것 같지만 정말 1시간 10분 이 정도 기다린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그 구워진 목적지 폴더를 보시면 이렇게 라즈베리파이 백업하고 파일이 있죠. 자, 그러면 이미지 파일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일단 SD카드의 모든 내용을 다 지우는 포맷을 하고 다시 요 백업 이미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맷 할 때는 여러분들 SD formatter 요걸로 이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드라이브 하고, 자, 포맷을 바로 눌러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SD카드 안에는 지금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죠. 자, 그러면 요번에는 Etcher를 이용해서 아까 백업해둔 이미지 파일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걸 굽기 전에 저희가 실수를 하나 했었는데, 네, 여기서 점 이미지하고 확장자를 주셔야 됩니다. 네, 요걸 안 해놓으면은 그 Etcher에서 읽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Disk Imager 할 때도 여기에 img 요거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붙여주시지 않았으면은 여기에 이제 확장자를 주시면 되고 하니까 바로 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Etcher에서 Etcher를 실행해 주시고, 네, 뭐 업데이트를 하라는데 일단 skip을 하겠습니다. 하고 select image에서 네, 여기 요 이미지 파일이 있죠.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 네, 플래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꽤 오래 기다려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. 플래시 다 될 때까지. 네, 이제 다 됐죠. 다 구워졌으면은 이 SD 카드를 빼서 다시 라즈베리파이에 장착을 하고 라즈베리파이를 켜보겠습니다. 네, 이게 원격 화면인데요. 원격도 아까 포맷을 했었는데 그대로 다시 되죠. 완전히 그 상태 그대로 복구가 된 겁니다. 뭐 와이파이 설정이나 뭐 원격 설정 같은 것도 그대로 이제 복구가 된 거고, 네, 백업 확인 요 파일도 그대로 있죠. 네, 이렇게 저희가 이제 백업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, 네, 그러면은 라즈베리파이 백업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라즈베리파이를 백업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라즈베리파이에 뭐 레트로파이 같은 것을 설치를 해서 뭐 게임기로도 한번 활용을 해볼 거고, 아니면 뭐 이제 NAS용 운영체제를 설치를 해서 NAS로도 한번 활용을 해볼 겁니다. 네, 그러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난 인사해. 나난 인사해.